예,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 삼 점 사팔 퍼센트 오늘 새벽에, 아, 어제죠. 어제 올랐습니다. 어, 팔천구백억 정도 사우디의 피피 일, 가스 공사를, 가스 복합 발전소 공사를 했다고 해갖고 좀 많이 올랐고요. 앞으로 한화그룹에 의해서 두산그룹이 최근에도 많이 올랐습니다만 좀 어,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두산그룹에도 어, 굉장히 앞으로 주가가 급등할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좀 잘 지켜보시도록 하고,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미국 경제가 과연 이제 침체로 갈 것이냐, 그것을 좀 생각을 해볼 때, 어, 일단은 음, 미국 경제가 어, depression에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어, 여러 가지 볼 때 에너지 가격만 어느 정도 잡히면 그 다음서부터는 어, 뭔가 관세도 그렇고 어, 여러 가지 좀 유화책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돼서 어, depression에 갈 수도 있지만 depression 가기 전까지 어떤 식으로든지 요즘은 워낙 정보가 빠르게 돌고 있어서요. 어, 여러 가지 예, 또 정책을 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점들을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, 영어 과외, 영어를 아주 재밌게 공부할 수 있도록 입에 음, 기본 문장을 완전 붙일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요. 초등학생부터 어, 성인까지 용인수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